네, 안녕하세요. 저는 막무가내 게임 토론을 진행하는 사회자 정효원입니다.
저는 까불이 역할을 맡은 홍기용입니다.
저는 소심이 역할을 맡은 한휘성입니다.
네, 까불이와 소심이 두 친구의 PC방에서 이제 편안하게 게임에 대한 토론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이 두 친구의 게임에 대한 생각들을 이제 자유롭게 이제 얘기하는 토론의 장에서 이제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PC방에 와 있는 상황이고요. 첫 번째 롤 티어에 관한 얘기를 해볼 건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까불이 씨?
이 롤에 관한 것은 이제 치고받고 싸우는 느낌도 있지만 이제 협력과 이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자유롭게 이제 생각 이제 전력을 짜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럼 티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신가요?
이제 협력도 중요하지만 티어도 어느 정도 맞춰야 되는데 티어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소심이 씨는요?
저는 티어보다는 역시 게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일로 갖고 와?
아, 여기 아니에요?
이게 원래 강의실에 있던 거 아니야?
아, 강의실에 있던 거예요?
어, 어, 어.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아, 그래요?
무엇입니까?
이거 이희원, 희원이.
실험실에 있는 거야?
아무래도 티어를 올리려고 열심히 했었는데 이제
희원이 어디 있어? 희원이네 저거 아까 갖고 왔잖아.
희원 오빠.
티어를 올리려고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친구들과 함께 이제 적당한 실력으로 즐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 잠깐만.
제가 롤은 잘 모르지만 티어라는 거에서 좀 들어봤는데요. 롤이 이제 게임을 랜덤으로 돌려서 같은 팀에 배정되는 친구의 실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알고 있는데
아이고, 고생하네. 아, 잠깐만. 요거만 치우고 바로 가자.
시끄러워.
까불이 씨는 롤 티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씨는요?
저는 티어보다는 역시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티어를 올리려고 스트레스 받기보단 친구들과 할 때 재미가 좀 더 좋고 이제 아무래도 모르는 사람들과 할 때보단 같이 하는 것이 더 좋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게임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특히 그 중에서 롤이라는 게임을 제가 지금 이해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 티어라는 게 도대체 뭔데 그 티어를 올리려고 이렇게 열을 쓰는지.
그 티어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브론즈를 시작해서 점점 올라가다 이제 챌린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제 그거에 올라갈수록 이제 자기가 더 멋져 보인다.
아, 그러면은 몇 등급으로 도대체 나눠져 있죠?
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10년 넘게 롤을 하시는데 맨날 방에서 욕을 하면서 게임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욕을 할 거면 도대체 왜 게임을 하는지 약간 정신병 걸릴 것 같을 정도 욕을 많이 해서 그 티어가 뭐길래 그렇게 게임을 하면서 사람을 욕을 하게 만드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거든요. 생각에 어떤 매력이 있어가지고 롤을 한번 시작하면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죠? 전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는데 소심이 씨의 의견을 한번 들어볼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역시 아무래도 사람들과 이제 같이 매판 새롭게 하다 보니까 이제 모르는 사람들과 하게 되면 그런 새로움 덕에 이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시즌이 끝날 때마다 업데이트가 매번 대격변 패치를 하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맛도 있기 때문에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오래 하고요.
그럼 롤 게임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롤 말고 또 뭐